어린 시절 고모님 집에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을 잊지 못하고 현대인의 입맛에 맞게 되살린 상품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내걸고 한국 전통의 부각을 만들고 있는 박진수 대표. 그는 김과 찹쌀의 기막힌 조화를 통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새로운 맛의 세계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광산구 우산동에 자리 잡은 박진수 부각은 오늘도 한국 전통의 맛을 살린 최고 품질의 부각을 생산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농부마음 주식회사 대표 박진수입니다. 농업회사 법인 농부마음 주식회사 브랜드인 박진수 부각은 주재료인 김은 국내산 무산 김만을 사용하고 찹쌀은 나주평야에서 생산된 찹쌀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먹는 소리까지 맛있는 박진수 부각은 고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기다리고 있으며 항상 최선을 다하는 회사입니다.
박진수 부각은 무엇보다 국내산 최고의 원료를 사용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찹쌀은 남도를 대표하는 나주평야에서 재배된 원곡을 사용하고, 부각의 기본 원료인 김은 국내산 무산김만을 고집하며 모든 공정을 수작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찹쌀죽은 몇 시간을 정성스럽게 저어가면서 죽을 쓰고, 이어 김에 죽을 먹여서 겹치는 과정을 반복한 후 자연 건조시켜 딱딱하지 않습니다. 또한 알맞은 온도에서 튀겨내 부드럽고 바삭한 식감을 살렸습니다.
남원 고모님 댁에서 직접 만드신 김부각의 맛에 홀딱 빠져 전통식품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였습니다. 이 맛이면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에도 통할 맛이라는 확신을 갖고 고모님께 비법을 전수받았습니다. 그동안 전수 과정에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또 겪어 주위 분들에게 맛을 인정받고 이제는 어엿한 농업회사 법인 농부마음 주식회사를 설립하고 박진수 부각이라는 브랜드로 큰 뜻을 갖고 시작했습니다.
박진수 부각은 최고의 위생적인 환경을 갖춘 작업장에서 전문성을 갖춘 직원들이 작업을 전담합니다. 이렇게 생산된 부각은 지금 인터넷 주문을 통해 전국으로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박진수 부각은 지금까지의 품질 노하우를 활용해 한 단계 도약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박람회 참가를 통해 소비자들로부터 이미 맛은 검증받았습니다. 전통식품 특성상 수작업에 의존하는 방식으로 제조하고 있어 생산량에는 한계가 있으나 처음 마음 그대로의 품질을 유지하겠습니다. 특히 명품 부각으로 사업을 확장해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 기업을 설립해서 내수는 물론 수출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격려 바랍니다.
박진수 부각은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맛의 세계화를 꿈꾸는 박진수 부각의 밝은 미래를 그려봅니다.